샬롬. 쉽고 간단하지만 깊이 있는 성경 원어로 말씀을 묵상하는 말씀 원어 산책입니다. 오늘 제목은 무엇을 좋아할까? 입니다. 고통을 피하고 평안함과 즐거움을 얻고자 하는 것은 인간을 비롯한 살아있는 만물들의 본능적인 당연한 욕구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산업과 문화와 의료를 비롯한 모든 발전이 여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고, 이는 앞으로도 눈부시게 발전해 갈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보면 여기에 매우 중요한 점이 있으니 좋은 것이 늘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평안함과 즐거움이 정작 좋은 것이요 축복된 삶의 모습이지만 한편으로는 무서운 중독성이 도사리고 있어서 한번 익숙해지고 나면 점점 더 큰 정욕과 쾌락에 집착하게 되며 육신과 영혼 모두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말씀은 이 점에 대한 강력한 경고가 들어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위의 말씀 중 향락을 즐기다, 헬라 원어 스파탈로사, 그리고 살아있다, 헬라 원어 조사는 모두 현재 분사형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음 말씀인 죽었느니라, 이는 헬라 원어 테스네켄으로 되어 있고요. 이는 현재 완료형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완료형이란 과거에 완료된 행동의 결과가 현재까지 계속 진행하여 영향을 미칠 때 사용되는 시제입니다. 또한 헬라 원어 테스네켄, 이는 자연적 육체적인 죽음뿐만 아닌 하나님과의 단절을 의미하는 영적 죽음을 말하기도 해서 모든 죽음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자세히 서술하면 향락을 즐기는 자는 현재 지금 내가 살아있다고 생각하여 그 살아있음을 실감하며 인생을 만끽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사실은 이미 과거에 죽은 자요. 그 죽음의 결과로 현재 죽어 있고 앞으로도 당연히 죽게 될 그 상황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인 것이죠. 이 얼마나 무섭고 충격적인 말씀입니까? 향락을 즐기는 자는 지금 즐기고 있을지라도 사실은 완전히 죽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다음 위에 오 절 말씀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로 되어 있고 이는 헬라어 원어 엘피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역시 현재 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아까의 테스네켄과 같은 맥락이지만 의미는 정반대인 것이죠. 즉 오래전부터 일찍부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과 함께 살라는 것이죠. 그리할 때 무의미하고 헛된 향락을 조금이나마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우리 모두 하나님께 소망을 둡시다. 좋은 것이 꼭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감사합니다.